도착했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배터리가 없으면 문이 안 열려요?
네, 열쇠는요?
열쇠 여기 있어요.
이걸 따야 열쇠가 이 안에 있을 거예요.
그렇게 여는 거예요?
네, 여기 있죠, 열쇠.
이게 열쇠예요?
네, 이걸로 이렇게 열어야 돼요.
아.
이제 문은 열리죠?
네.
뭘 켜놓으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 몰고 오셨죠?
예, 예, 예.
식사하시고 나오니까 안 걸리는 거예요?
아니요, 저 뒤에 비상등을 켜놓고 갔나?
카페. 네, 그런 거.
비상등 그렇게 오래 켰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비상등 뭘로 쓰겠어요? 배터리로 쓰지. 제가 연결하면 경보음이 울릴 거예요. 그러면 삑삑 한번 여시고 시동 바로 거시면 돼요.
뭘 눌러야 돼요?
문 여는 버튼.
아,
<laughs> 예, 시동 거시면 돼요. 일단은 한 시간은 걸어 놓으셔야 돼요. 시동 절대 끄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요, 계속?
네, 배터리가 방전됐으니까 충전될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차가 충전시키는 거니까 발전기가 돌아가면서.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